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어, 요즘에 해가 길어지고 햇빛이 강해지다 보니까 어, 다른 계절보다 뭐 기미, 주근깨 이런 게 생겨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어, 저도 좀 그런 피부가 좀 자외선에 되게 약한 피부다 보니까 그런 게 잘 생겨서 어, 좀 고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어, 약국에서 이제 그런 기미, 주근깨, 검은 반점에 가장 많이 쓰는 제품이 어, 주로 예전에부터 나왔던 도미나 크림과 또 최근에 나와서 많이 팔리고 있는 멜라토닌 크림이 있는데요. 이 두, 두 제품의 이제 차이점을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. 어, 오늘 오셨던 손님 중에 점을 빼시고 나서 그 점 뺀 자리가 더 좀 색소 침착이 돼서 어, 고민이시라고 오셔가지고 둘 중에 어떤 걸 쓰면 좋겠냐고 이렇게 상담을 해오셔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아, 영상을 한번 찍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이 두 가지 성, 두 가지 제품은 둘 다 성분이 똑같습니다. 히드로퀴논이라는 성분이고요. 어, 이 히드로퀴논은 멜라닌 생성을 촉진하는 효소 중에 이제 티로시나제라는 게 있는데 이 티로시나제를 억제해서 멜라닌 색소가 과도하게 생성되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고요. 또 과도하게 색소가 침착된 부위에 부위를 점진, 점진적으로 표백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두 가지 그가 성분은 똑같고 그런 원리로 이제 효과가 있는데요. 어, 차이점이 뭐냐면 멜라토닌 크림은 히드로퀴논 이 퍼센트를 포함하고 있고요. 어, 도미나 크림은 히드로퀴논 사 퍼센트 함량입니다. 그래서 어, 그 도미나가 멜라토닌 크림보다 두 배 진하다고 해야 되나요? 네, 농도가 좀 두 배 더 강합니다. 그래서 어, 도미나 크림은 보통 이제 좀 가, 농도가 강하다 보니까 저녁에만 하루에 한 번 정도 바르게 돼 있고요. 멜라토닌 크림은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정도를 바르게 돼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어떻게 구분해서 쓰시면 조, 좋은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좀 그 이 히드로퀴논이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피부가 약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피부 자극, 그다음에 가려움, 발진, 작열감 같은 그런 피부 트러블을 좀 유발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사용하기 전에 이런 뭐 작은 피부에 먼저 발라보고 그런 반응이 일어나는지 안, 안 일어나는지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사용하라고 둘 다 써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좀 그런 트러블이 잘 생기는 분은 좀 약한 성분으로 쓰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그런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기는 분은 어, 멜라토닌 크림으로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바르시는 게 좋고요. 이제 그런 트러블이 없고 좀 피부가 튼튼한 분은 어, 도미나 크림 좀 센 걸로 그냥 저녁에만 하루에 한 번 바르시는 방법으로 쓰는 게 좋겠죠. 그래서 그러면 누구나 그냥 하루에 한 번 음, 바르면 더 편할 텐데 어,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그 두 번으로 멜라토닌 크림 두 번으로 나눠서 쓰는 거고요. 그 대신 멜라토닌 크림은 어, 아침에 이렇게 바르고 나서 그 이후에 철저하게 자외선 차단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어, 그, 그 상태에서 또 햇빛을 계속 쐬시, 쐬시면 이렇게 피부 변색 같은 게 좀 될 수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어, 멜라토닌 크림을 바르고 자외선 차단제도 꼭 바르시고, 그 다음에 모자도 쓰시고 뭐 자외선 마스크까지 하실 수 있으면 하시면 좋고, 이런 식으로 어, 바르신 다음에 꼭 자외선 차단을 꼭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이제 도미나 크림은 저녁에만 바르시니까 저녁에는 뭐 햇빛 쐴 일이 없으시니까 이제 뭐 그렇 그렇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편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두 가지를 간단하게 이제 구별하자면, 멜라토닌 크림은 좀 피부가 약하신 분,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기는 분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나눠서 사용하시되 꼭 그 아침에 바르시고 나서는 자외선 차단을 꼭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. 도미나 크림은 이제 좀 그런 피부 트러블이 없는 분이 쓰시되 어, 저녁에만 하루에 한 번씩만 바르시면 되니까 편하다는 점, 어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실제로 음, 이거를 좀 꾸준히 두 가지를 둘 중에 하나를 꾸준히 써주시면 어, 이렇게 좀 피부가 좀 밝아지는 효과가 있고 색소도 엷어지, 엷어지는 효과가 있어서 좀 꾸준히 사용을 하시면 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아무튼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것만 발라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철저한 자외선 차단을 잘 해주셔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진짜 피부가 하얀 분들은 그런 게 햇빛을 쐬도 금방 생겼다가 또 금방 없어지는데, 한번 잘 생기는 분들은 한번 생기면 이게 딱 이제는 고정이 돼서 잘 안 없어지기 때문에 어, 자외선 차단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약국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 기미치료제 멜라토닌 크림과 도미나 크림에 대해서 간단하게 비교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